그리고 여기, 여기 자리는 이벤트 매개 변수가 들어있어요. 저희 이벤트 언제 썼었죠? 이벤트 점 타겟 점 value 이런 거 할 때 썼었죠. 예, 키보드 이렇게 쳤을 때 그 키보드 가, 가져오도록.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자리, 여기 이벤트 매개 변수가 여기 존재를 하는데, 아, 이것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 이벤트는 어디서 나온 거냐, 뜬금없이. 이 이벤트 어디서 뜬금없이 나온 거냐 하는데, 이거는 브라우저가 넣어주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 저희가 이거 함수를 넣죠. 이거는 어, 좀만 더 편하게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이 상태는 이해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예를 들어 저희가 const a는 이런 게 있다고 쳐봐요. 예, 이런 함수가 있고 여기다가 함수 자체를 넣었다고 쳐봐요. 예, a는 a 이렇게 a는 a. 이거 문제 없죠? 이 a 자리가 함수 자리인데 함수 넣었으니까. 근데 어 그럼 여기 갑자기 이런데 이벤트는 어디서 생기냐? 왜냐면 여기 a에도 이거 이벤트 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뭐 console log event 점 target 점 value, 실제로 이렇게 가능해요. 이 이벤트가 어디선가 뜬금없이 나오는데 이거는 저희가 클릭을 하면 이 a라는 함수가 실행이 되죠. 그러면 이것도 질문을 하셔야 돼요. 이 a라는 함수는 누가 실행을 해주는 거냐? A라는 함수는 여기 이게 브라우저가 이거 클릭을 할 때 몰래 이런 식으로 실행을 해주거든요. 브라우저가 몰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실행을 해줘요. 브라우저가 몰래. 그러면서 여기 이벤트도 같이 넣어줘요. 브라우저. 이 이벤트 객체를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넣어줍니다. 그래서 여기 클릭을 했을 때 이 a라는 함수를 예, 브라우저가 대신 호출을 해주면서 이벤트라는 이 객체를 만들어서 같이 넣어줘요. 인수로 넣어줘요. 그래서 그 인수로 넣은 게 여기 매개 변수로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같이 알고 계세요. 이렇게 함수 넣으면 클릭할 때 브라우저가 이 함수를 실행하면서 인수로 이벤트 넣어주고 그 이벤트가 여기로 전달이 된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고차 함수라고 부르는 거. 그래서 책 설명을 한번 따라가 보시면 고차 함수, 이것도 고차 함수죠. 함수가 함수를 리턴하는 거. 함수가 함수를 리턴하는 함수. 그게 고차 함수. 그래서 이렇게 func 호출했죠. func라는 함수를 호출하면 예, 호출한 거를 이게 변수에다 넣으면 inner func. inner func가 뭐죠? 이거 func의 리턴 값이죠. func의 리턴 값은 얘죠. 예, inner func가 얘가 되는 거고 얘가 inner func. 그럼 inner func를 호출을 하면 console log hello가 되겠죠. 그래서 함수를 이렇게 두 번 연달아 호출해야 되는 거예요. inner func는 func의 리턴 값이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함수를 호출하는 거를 만약에 보셨다 그러면 이 함수의 return 값으로 이렇게 대체하시면 돼요. 네, return 값으로 대체하기. 그래서 func, func, func 네. 이런 식으로 해주면 여기 이 세 부분 있죠? 이 세 부분을 다 이 func의 return 값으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그럼 얘네 셋도 다 함수가 되는 거예요. 이번엔 매개 변수 있는 거. 이게 아까 저희가 중복을 제거할 때 여기다가 number 이렇게 넣어줬었죠. number. 그래서 이번에 한번 보세요. 여기 func가 있고 이렇게 여기 func hello, func javascript, func 아무것도 안 넣었다. 이러면 얘 뭐 되죠? 얘는 console log hello가 되죠. inner func 일은 console log hello가 되죠. 왜냐면 여기 hello 넣어서 예, hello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그리고 inner func 이는 console log javascript가 되죠. 예, 자바스크립트 넣었으니까. inner 삼은 func 넣었으니 func 아무것도 안 넣었으니까 console log 뭐죠 얘? 아무것도 안 넣었으면 undefined 된다 그랬죠? undefined. console log undefined. 그래서 hello javascript undefined. 그래서 이거를 다 하나하나씩 절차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체를 해보시면 돼요. 이렇게 대체해보기. 예, 이게 이제 고차 함수를 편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 고차 함수 왜 배웠죠? 함수 간의 중복을 제거하기 위해서. 함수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중복된다, 뭔가 예, 뭔가 비슷한 일을 하는데 중복된다 하면 고차 함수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거 생략, 중괄호랑 return 생략 가능하니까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 함수가 연달아 있는 거, 화살표가 연달아 있는 거 보면 어, 패닉에 빠지지 마시고 예, 순서대로 이거 다시 이 부분을 return으로 돌려주면 되고, 그쵸? 네. 얘를 다시 얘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처음에는 생각이 잘 안 될, 머릿속으로는 이게 서로 왔다 갔다가 잘 안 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키보드로 쳐보세요. 네. 키보드로 쳐서 얘를 얘로 돌리고 얘를 다시 얘로 돌리고 이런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바꿔줬죠. 아까 onClick number를 이런 고차 함수로. 예, 그래야지만 add event listener에 제대로 들어가면서 중복도 제거할 수 있으니까요. 예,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return한 거를 생략한 거다. 요, 요거를 생략한 거다. 화살표는 이렇게 중괄호랑 return을 생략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저는 이런 거 이렇게 생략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다 생략을 할 거예요. 왜냐면 실무에서도 대부분의 개발자들이 이런 거 있으면 다 생략해서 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생략된 코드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 프로그래머들은 타자를 최대한 덜 치고 싶어 한다는 거를 예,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함수 저희가 쓴 대로 이렇게 바뀌었죠. 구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그래서 이렇게 고차 함수를 알려드리기는 했는데 참고로 고차 함수를 안 쓰고도 중복을 제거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사실 고차 함수라는 개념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만들었던 거고, 고차 함수를 안 쓰고도 제거를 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거 이 버튼 안에 text content가 들어있죠. 이게 오죠. 예, 이거 value가 아니라 text content죠. 버튼이니까 text content. 어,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이거 고차 함수를 쓰는 게 아니라 고차 함수 쓰지 말고 예를 들어 여기를 e 타 아, event target text content 이런 식으로. 이거 저희가 이벤트 버튼들에 달았잖아요. 이 넘버 영이라는 거 있으면 넘버 영 버튼이 이벤트 타겟이 되죠. 걔의 text content는 영이죠. 그래서 이거를 네, 이런 식으로 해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거 예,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은 게 이렇게 뭔가 비슷한 위치에 있는 거 이렇게 하나씩 지우지 마시고 휠, 휠을 딱 눌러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커서가 여러 개 생겨요. 예, 휠을 눌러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한 번에 지우시면 됩니다. 이거 막 저처럼 아까 이런 거 일일이 다 지우지 마시고 휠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우세요. 예, 이렇게 지우시면 한 방에 지울 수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고차 함수 안 쓰고도 예, 중복을 다 제거한 거죠. 근데 만약에 이 event target text content 이런 기능이 있는 줄 몰랐다. 내가 클릭한 버튼에 글자를 그대로 가져오는 그런 기능이 있는 줄 몰랐던 분들도 예, 상관없어요. 예, 그런 기능이 있는지 몰랐던 분들도 아까처럼 고차함수 활용해서 중복 제거하는 거, 그걸 알려드렸으니까. 그래서 이게 브라우저의 기능 이런 것들을 잘 몰라도 대부분 다 어떻게 어떻게 개념들 응용해서 하다 보면 다 만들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 예, event target text content 이런 게 있다는 거, 예, 그런 거를 알고 있으면 좀 더 코딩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은 그래서 잔재주인 거예요. 잔재주. 가장 중요한 거는 저 순서도를 그대로 옮길 수 있는 거. 이게 가장 메인 핵심 프로그래밍 스킬이고 그거를 좀 더 어, 짧게 깔끔하게 만드는 거는 잔재주예요. 예. 그래서 근데 이 잔재주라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나중 가면 어차피 대부분의 개발자들은 저렇게 그 순서도를 그대로 코드로 옮기는 거 이런 거는 잘 하거든요. 예. 이제 순서도를 코드로 다 옮기는 거는 다 잘하면 그 다음부터 실력이 뭘로 갈리겠어요? 이런 잔재주를 누가 더 잘 부리느냐 이걸로 갈리겠죠. 그래서 얘도 결국에는 중요하니까 이런 잔재주들도 많이 익혀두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event target text content 하시면 됩니다. 얘는 text content는 문자열이에요, 참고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고차함수도 알려드렸는데 그거 까먹지 마시고, 예, 고차함수도 앞으로 함수의 중복이 나오면 자주 써보세요. 어, 그 다음에 onClick operator. onClick operator도 있네. 예, 고차함수도 쓰이긴 쓰이겠네요. 이런 기호들이 다 있으니까 고차함수 배운 김에 자, 여기 함수 이제 on const onClick operator 여기 고차함수로 이렇게. 저는 이게 고차함수 쓰는 게 이제 익숙해서 예, 이제 한 번에 이렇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이게 숙달이 안 됐으면 예, 처음부터 제가 아까 여기 onClick number 고차함수로 만들었던 그 과정을 반복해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onClick operator하고 더하기, 이렇게 더하기 하면 이게 operator가 이게 더하기가 되겠죠. 더하기. 그리고 만약에 숫자를 안 숫자 첫 번째 숫자 일 더하기 이가 있으면 일을 안 누른 상태로 플러스를 눌러버리면 이렇게 숫자, 숫자를 먼저 입력하세요라는 경고창. 순서도 그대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divide, 그 다음에 multiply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새로 고침 해보면 네, 이렇게 숫자들 입력이 되죠. 숫자들 입력이 되고 더하기 하고 그 다음에 예, 어 여기 더하기 했으면 이거 사라진 다음에 다시 입력돼야 되는데 첫 번째 숫자에 계속 이렇게 누적돼서 더해지고 있죠. 아, 이제 문제점을 아시겠죠? 예. 다음에 저희가 어떤 거를 해결해야 되는지. 그래서 이제 숫자 이렇게 입력 잘 되고 연산자도 입력 잘 되는데 그 다음 숫자, 예, 두 번째 숫자 입력할 때 예, 이렇게 돼버린다. 저희 그래서 이 동작을 어, 제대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중복은 제거를 했고 어, 퀴즈 console log 결과를 맞춰보세요. 이렇게 있으면 예, 요 함수가 있어요. 요 함수가 있으면 이렇게 console log third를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console log third 하면 뭐가 될까요? 이거는 제가 이거 알려드린 대로 여기서 하나씩 대체를 해보면 돼요. 여기다가 삼을 넣었으니까 A가 삼 되죠. first는 이거예요. 요건데 삼. first는 지금 이 부분인, 이 부분이 되고 대신에 A만 삼으로 되어 있는. second는 뭐죠? second는 요거죠. second는 이건데 A는 삼, B는 사인 거고 third는 예, third는 이건데 A는 삼, B는 사, C는 오인 거죠. 삼, 사, 오. 그러면 사 곱하기 오 먼저 해서 이십, 삼 더하면 이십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돼요. 예. first는 이거고 second는 이거고 third는 이거. first, second, third 해서 이십삼.